네, 반갑습니다. 오늘 9월 어떻게 됩니까? 아니, 달력을 안 옮겨놨네. 9월 5일인가? <laughs> 날짜 가는 것도 잘 모르겠네. 날짜가 너무 빨리 지나가니까 하루가 너무 급하고 빠르게 지나가고 할 일은 너무 많고 그렇습니다. 예, 인생이 어떤가를 이제 깨닫고 나고 인생의 답을 알고 나면은 정말 귀한 하루 보람되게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저녁이고 자고 나면 또 새벽이고 또 하루 지나고 이렇습니다. 예, 여러분 웬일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잖아요. 이 벌레 같은 날 위해서 큰 해 받으셨나. 웬일인가 날 위하여 이 찬양 오래간만에 제가 피아노를 쳤는데 웬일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예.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나면은 세상 것이 재미가 없어요. 우리가 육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육의 감정에 치우쳐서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면은 만판 실패입니다. 예. 아침에 새벽에 좀 생각이 많았습니다. 내가 정말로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까. 이 아이들이 앞으로 또 이런 상처 때문에 세상 살기가 힘들겠지. 인간관계가 너무너무 힘들겠지. 이런 걸 알면서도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아무것도 기도하고 하나님 믿는 거, 그것이 자유롭지. 기도는 내 혼자니까 자유롭게 하고, 하나님 믿는 거는 내가 하나님과 관계는 그거 하나만 자유롭게 할 수 있지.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로서, 가정의 주부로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많았는데, 그 모든 것을 주님 믿는 말씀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나니까 지금도 이제 그 자녀들이 말씀 안에 거하지 못하고 인생의 답을 알지 못하고 세상적으로 사는 모습을 보면 인간적으로 안타깝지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늘 듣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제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 기쁨, 소망을 누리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뭐 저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도 무슨 문제든지 다 이 땅에 살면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나도 내 뜻대로 살지 못하는데 상대방 자녀들, 남편, 아내 또 그 어떤 것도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 그러니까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정답이라는 거죠. 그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예, 이 찬양을 진짜 오래간만에 지금 제가 부릅니다. 예, 우리는 정말로 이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믿음 안에 신앙 안에 들어온 것 정말로 감사해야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세상적으로 사는 사람들 보면 너무 불쌍해요. 막. 그 세상적으로 내가 뭐 마냥 30대, 40대, 50 아닙니다. 세월은 흘러 흘러서 저도 지금 70이잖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면 빨리 그것을 깨닫고 빨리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정말 자꾸 훈련을 받으면 나중에는 진짜 진리 안에 자유를 누릴 수 있거든요. 그런 인생을 살다가 또 천국에서 하나님 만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에게 또 이 빛이 전해서 그들을 구원받게 하는 그런 전도자, 선교사의 그 역할까지 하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너무 감사하다. 오늘 제가 토요 찬양하면서 너무너무 주님 감사합니다. 저를 그 웅덩이에서 구해주시고 건져주셔서 정말 하나님 빛을 보게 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그 하나님 빛을 보고 그 빛을 모르는 자들을 보면 안타까워서 웬일인가 날 위하여 이렇게 이제 그 고백하는 거죠. 예, 여러분 지금 벌써 9월입니다. 제가 아침에 집에서 나오니까 후덥지근하더라고요. 날씨가 점점 더워집니다. 예, 정말 지옥은 얼마나 뜨거운지 그곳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 우리가 전도해야 됩니다. 예, 저는 요즘 계속 이제 이렇게 유튜브 찍고 이건 이제 제가 이거는 그 책꽂이인데 책꽂이도 이제 이렇게 해서 만들고 이거는 교보생명에 이게 있더라고요. 그냥 갖고 가는데 요것만 내가 이용해서 제가 말씀을 적었습니다. 요것만 이용했어요. 그리고 요거를 보고 제가 이제 따로 만든 게 있습니다. 따로 책꽂이 이렇게 제가 이제 본을 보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일단은 뭐 생각나는 게 있으면 자꾸 만드는 거죠. 제가 뭐 전도할 때 다 쓸 수 있는 거니까 전도할 때. 예, 그래서 어쨌든 이런 거 만들고 기도하고 또 이제 선교 갈 준비하고 또 영어로 선포할 말씀도 준비하고 이제 어제부터는 트렁크를 내놓고 이제 제가 그 기내 트렁크가 바퀴가 시원찮아서 우리 딸한테 어제 빌려가지고 기내 트렁크 안에 꼭 필요한 것만 딱 이제 준비해가 가려고 지금 어제 트렁크를 냈어요.
그게 제가 지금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나이도 있고 다리가 이 무릎이 시원찮으니까 제가 많이 이제 따듬어서 충만해서 건강도 회복해서 가야 되니까 그렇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전도를 이제 이렇게 동묘 벼룩시장에 이제 그 전도하던 그 구원받을 자가 있어서 이제 제가 가보니까 처음에 두세 번 갈 때는 장사하기 위해서 나한테 친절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가서는 거기 또 단골인 그 노래 부르는 분이 장로님인데 그걸 만나가지고 제가 그분한테 유튜브도 알려주고 이제 이렇게 전도하는 사람이라고 이제 알려주는 모습을 그 사람이 봤어요. 아, 그러고 난 뒤에는 제가 가면은 자기 막 아유 그냥 화를 막 내는 거예요. 이제 물건도 팔아주면서 다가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얼마예요? 그러니까 뭐 2,000원이라고 적어놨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이게 내한테 맞을까 이러면 보통 때는 가면은 아유 맞아요. 그거 괜찮아요. 막 이러는데 몰라요. 입어보세요. 막 이거 막 사든지 말든지 신경 사는 아 틱틱거리는 거예요. 아유 그래 까칠해졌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또 가서 그 가게 젊은 엄마 영접기도까지 받았잖아요. 예전에 어릴 때 교회를 다니고 또 이제 그 학습 세례까지 받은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예수를 믿으라고 이제 전도를 했는데 요번에 가니까 아주 그냥 막 사람들을 앉혀놓고 막 오만 친절과 안양을 뿌리면서 물건을 팔던 나는 그들지도 안 보는 거예요. 말하는 데 대해서 대답만 짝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은 이 마귀들 세상에 사는 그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들은 악한 사탄의 노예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까칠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거기 가지 말고 기도해주고 다른 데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들어요. 아주 그냥 까칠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핍박받는 자에게는 하나님 천국이 나을 것이라 했죠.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자. 저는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지하철 다니면은 계단 다니고 이러면은 또 엘리베이터 찾기 힘들면 다니고 이러니까 막 무릎이 계속 부어요. 그래서 야, 이 무릎을 깨끗이 고치고 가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하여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는 이제 영국에서 영어로 한 건데 안에 전도서 적고 그 뒤에는 이제 예수 믿으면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기쁨, 소망을 누린다는 것. 그리고 내 QR 넣어가지고 여기 기쁜 소식이 있다고 스캔해서 이렇게 요건 한 70개 정도 만들었습니다. 100개 정도 만들어 가려고. 여기 너무 많이 하니까 자꾸 저는 만드는 취미가 있기 때문에 계속 거기 이제 올인하면 다른 것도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간 짬짬이 그냥 만들어서 그냥 제가 요거는 이제 그 랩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또 해서 학생들한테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만들으라 했으니까 만드는 걸 또 이제 해서 또 이끄신데 해야죠. 그리고 제가 길거리 선포하는 거 일본어 영어로 했는데 그것도 그냥 따듬어야죠. 제가 준비를 해도 직접 현장에 가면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완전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연습 중이잖아요. 또 따듬고 따듬고 또 훈련하고 훈련해가 저도 이 자리에 왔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완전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상대방이 잘못했네 그건 아니래 지적할 필요가 없어요. 그가 깨닫도록 가만 놔두도록 기도해 줘야죠. 그래 또 도움이 되는 말은 하긴 하지만 자기 생각이 옳다고 자꾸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그 사람에 맞게, 달란트에 맞게, 성품에 맞게 인도를 하시기 때문에 다 <clears throat> 전도하는 방법도 다 달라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쨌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이 주신 하나님의 인생에 담은 성경에 있다 해서 그 성경대로 어떻게 사느냐를 내가 어떻게 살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 안에 자유를 누리고 세상에 줄선 평강 기쁨 소망을 전하는 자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웬일인가 날 위해 이거 찬양하고 피아노 치고 저는 이제 주일 준비하고 또 우리 자매님이 호박을 갖고 와서 호박죽도 좀 집에 하려고 깎아놨거든요. 호박죽 하고 또 여러 가지 음식도 하고 이제 육의 양식, 영의 양식. 그리고 요즘은 또 우리 자녀한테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가정도 돌아보고 해야지 무조건 밖에 나가 복음만 전 그건 아니거든요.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은 가족도 살리고 자녀도 살리고 다 살겠지 밖에 나가서만 살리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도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